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스티그가 우리 교회 수련관인 김포에 왔고요. 여기가 모든 교회 그 행사를 여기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넓은 잔디밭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수영장도 갖춰진 곳이 김포 수련관이 되겠습니다. 저는 일남 일녀를 두고 정년퇴직 사 년 남은 교사입니다. 이제 명예퇴직이죠. 정년은 오 년인데 이제 사 년 정도만 하려고 하는데, 제가 육십칠 년생인데 기억을 더듬어 보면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십일육 사태죠. 이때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는데 그때가 금요일이었어요. 제가 찾아봤더니. 그리고 월요일 날 시월 이십구일에 학교에 갔더니 담임 선생님께서 수업은 안 하시고 하루 종일 그 애도곡만 틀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디오를 틀어주셨죠. 아, 그 저와 비슷한 나이대이신 분들은 제 얘기가 무슨 말인지 알 텐데, 오늘은 제 나이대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흔히 제 나이대 정도 되면 이제 은퇴 계획을 세우고 더불어 노후 계획을 세우고 또 이제 자녀 결혼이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강 계획을 우리가 짜죠. 물론 건강이라는 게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때 은퇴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교사라면 은퇴를 선택할 수 있겠지만 뭐 기업체라든가 사기업 같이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자분들은 뭐 사업이 안 돼서 또는 어, 직장에서 어떤 뭐 타천으로다가 뭐 퇴직할 수 있는 거고요. 노후 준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 힘으로 되는 게 하나 없죠. 살아보면. 그러니까 내 힘으로 안 되는 게 너무너무 많은 게 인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친구 한 다섯 명 정도가, 그러니까 친한 친구 한 다섯 명 정도가 세상을 벌써 떠났습니다. 한 친구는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죽었고, 또 하나는 암으로 죽고, 어떤 친구는 뭐 병 때문에 죽고, 또는 우리가 그 육십여 생을 지금 살았잖아요. 거의 육십 평생을. 그럼 성경에서 말하면 인생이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 그랬는데, 아, 기껏해 우리가 남은 여생이 이십 년, 많으면 삼십 년 정도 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육십 평생을 살면서 나를 위해 살아왔다면 남은 여생은 남을 위해 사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남을 위해 사는 건 가장 중요한 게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이제까지 나 중심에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식들을 기를 때도 등을 보인다 그러잖아요. 내가 모르는 사이에 자녀들은 닮습니다. 특히 우리 교사들 같은 경우도 담임 선생님이 모르는 사이에 이미 담임 선생님의 행동을 닮아가죠. 그렇듯 아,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 남은 인생을 남을 위해 살았다라고 하면 자식들에게 얼마나 본이 되겠습니까? 어, 예수를 믿는다는 건 곧 남을 위해 사는 거예요. 이때까지 나 중심에 살아봤다면, 나를 위해 투자했다면, 예수를 믿는다는 건 남을 위해서, 나보다 가난하고 나보다 약하고 아, 나보다 정말 힘들게 사는 분들을 위해서 미력하나마 남은 인생을 그 보낼 수 있는 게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따라서 제가 드릴 말씀은, 예수 믿는다는 건 참 어떻게 말하면 쉽고 어떻게 말하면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때껏 살아올 때 취미생활 또는 술, 담배 하면서 아, 이렇게 살아왔다 그러면 그것이 결국 어, 뭐 특히 술, 담배 같은 경우는 건강에 영향을 끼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차피 예수 믿는다는 건 술, 담배를 끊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보다, 술, 담배보다 더 가치 있는 것, 더 보람 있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어차피 그건 자연스럽게 끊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건강할 수 있고요. 예수 믿으면 남을 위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여생, 아, 남을 위해 살 수 있는 예수 믿는 것 제가 말씀드리고요. 가까운 교회에 나가시고요. 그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 다시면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는데 남은 여생 우리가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또는 산다 그러면 이제 남은 여생을 남을 위해서 사는 것, 그 중심에 예수 믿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남이 보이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과거에 교회에서 상처 입고 또 교회 다닌 사람 때문에 시험이 든 사람이 있다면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본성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다만 본성이 바뀌도록 정말 노력하면서 가는 게 예수 믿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예수, 예수 믿으면서 제 본성이 바뀌었다는 걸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점차 성화되는, 성화돼 가는 것이 예수 믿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특히 내 나이 또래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아, 이런저런 고민 많으실 텐데 그 중에 하나, 아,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신다면 아, 여러분 자녀에게 등을 보이는 아버지가 될 터고 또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아, 그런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스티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